안녕하세요. <laughs> 다시 일주일 만에 또 만나 뵙게 됐어요. 4월 수업이 늦어져 가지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만나게 됐는데요. 5월달 수업은 이제까지는 우리가 눈으로만 감상할 수 있는 식물을 심어봤다면 오늘은 눈으로, 코로, 입으로 즐길 수 있는 그런 허브를 준비했어요, 여러분. 오늘 준비한 이 허브 종류는 바질 스위트라는 허브예요. 그래서 얘는 눈으로도 우리가 감상할 수 있지만 또 코로 이렇게 향긋한 향기를 맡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는 먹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도 즐기고 향도 즐기고 또 맛으로도 즐길 수 있는 sweet 바질을 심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우리 한번 심어볼까요? 우선 심어보고 순따기와 그 다음에 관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이야기 나눠볼게요. 자, 우선은 우리 많이 이제 심어봐서 알죠? 우선은 이런 화분이 필요해요. 요번 화분은 이 바질이 한 해살이에요. 한 해만 살기 때문에 제가 좋은 화분으로 준비하진 않았어요. 이렇게 가벼운 긴 화분을 준비했고요. 얘를 이제 망을 깔아줄 거예요. 이렇게 돼 있어서 망을 이렇게 두 개 깔았어요. 그 다음에 뭐 했나요? 너무 잘 알죠? 이제 마사토를 여기다 부어줄 거예요. 마사토를 그냥 부을게요. 크니까. 둘. 그래서 화분 바닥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여러분, 이 정도로 깔아줬어요. 화분 바닥 보이지 않죠? 망도 보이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사용하는 배양토, 이 안에는 개분이라고 닭의 배설물을 발효시킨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허브가 잘 자랄 수 있는 영양을 갖고 있는 흙이에요. 자, 얘도 이제 마사토가 보이지 않게 한 번만 이렇게 깔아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우리 바질을 화분 포트에서 꺼내주세요. 밑에를 살짝 누르고 이렇게 해서 지금 뿌리가 잘 내리고 있네요. 그래서 이렇게 세 포트를 심어줄 거예요, 여러분. 자, 심는 건 너무 많이 해봐서 여러분들 이제 다 잘 아시죠?
새 포트를 심었어요. 심고 여기에다가 이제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. 이렇게 놓을까요? 흙을 잘 채워주세요. 또 이렇게 돌려서 골고루. 지금 심고 있는데도요, 바질을 만지니까 계속 향기가 올라오고 있어요. 너무 이 향기 맡으니까 되게 행복해지는 것 같아요. 힐링이 되는 그런 기분이 드네요. 여러분들도 심으면서 한번 향기를 충분히 즐겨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돌아가면서 쭉 될 수 있으면 흙은 흘리지 말고 하세요. 저처럼 흘리지 마세요. <laughs> 이 다음에 치우는 게 힘들거든요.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한번 이렇게 콩콩콩콩 다짐을 해주세요. 그래서 빈 공간에 흙이 잘 들어갈 수 있도록. 그리고 수저 끝으로 콩콩콩콩 한번 다져주세요. 이 과정을 하지 않으면 물을 주면 흙이 쑥 들어가 버려요. 그래서 이 과정들을 꼭 다짐을 하셔야 돼요. 그렇다고 손으로 너무 꾹꾹 누르시면은 물 빠짐이 되지 않아서 다 바질한테 좋지 않거든요. 그래서 수저 뒤로 하는 게 가장 좋아요. 자, 한 번 더 돌아가면서 흙을 충분히 덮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이렇게 콩콩콩콩 다짐을 해줄게요. 그리고 수저로 콩콩콩콩 콩콩콩콩 다져줄게요.
자, 여러분, 이 정도면 흙이 충분히 채워졌어요, 바질한테. 이제 심는 과정은 이렇게 이게 끝이고요. 이제 이렇게 심은 다음에는 물을 충분히 주셔야 돼요. 물을 충분히 준다는 건 어떤 거였죠? 여기 밑에 배수구멍으로 물이 콸콸콸 나올 때까지 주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 바질을 잘 이렇게 심기도 했지만 이제부터는 잘 키우는 게 중요한데, 잘 키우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여러분한테 말씀드릴게요. 우선은 바질은 햇빛이 가장 잘 들어오는 곳에다 놔두셔야 돼요. 햇빛이 들어오지 않으면은 얘가 되게 웃자라요. 그래서 그 수형이 미워져요. 위로 쭉 올라가는데 그러면 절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햇빛이 잘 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두면 돼요. 혹시 밖에서 외부에서 기를 수 환경이 되면은 외부에 내놓으셔도 돼요. 그래서 충분히 햇빛을 보고 자라는 허브는 더 향기도 진하고 이렇거든요. 그래서 햇빛이 잘 드는 곳, 그 다음에는 환기가 잘 되는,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놓아주시면 되고요. 허브는 그냥 마냥 기르시면 안 돼요. 어떻게 되냐면 따서 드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먹을 수 있는 거라고 얘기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바질을 자라면은 따서 먹는데 아무데나 따면 안 돼요. 따는 곳이 따로 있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그거 가르쳐 드릴게요. 보면은 지금 많이 자라진 않았지만 이렇게 보면은 여기 좀 보여주세요. 밑에 두 개 자라고 있죠. 두 개 자라고 있나요? 여기를 따는 거예요, 여러분. 여기 따면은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얘들이 자라서 또 이렇게 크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허브는 자라면 어떻게 된다? 꼭 이렇게 순잘기를 해서 옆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해주셔야지, 그냥 놔두면 키만 엄청 자라요. 그럼 키가 커서 막 쓰러지고 이렇거든요. 그래서 그건 순따기를 해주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밑에 부분, 새로 나는 부분, 요 위에를 잘라서 여러분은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요. 저 같은 경우 제가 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렇게 자른 거를 깨끗이 물에 씻어 가지고 짜잔 이렇게 레몬이 있으면 좋아요. 레몬을 하나 넣고 얼음 동동 띄워 가지고 이렇게 차로 드시면 돼요. 되게 쉽죠? 차 만드는 방법. 그래서 이렇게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드시면 여러분 여름에 되게 갈증을 해소하는 그런 음료가 될 수 있어요. 청량음료보다도 더 좋은, 몸에 좋은 음료가 될 수 있어요. 여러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고, 또 한 가지는 어떤 걸 하냐면 스파게티 위에다가 놓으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피자랑 같이 드셔도 되고요. 또 이 바질 페이스토라고 해서 잣하고 이 바질 잎하고 갈아가지고 여러 용도로 쓰이고 있거든요. 그런 건 여러분들이 한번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바질을 이용하는 방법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. 그래서 한번 검색해서 요리로 잘 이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바질을 키울 때는 가장 중요한 게 뭐다? 햇빛, 그 다음에 통풍이 잘 되는 거, 그 다음에 물을 줘야 되는데 제가 요번에는 다른 때는 다 마사토로 올렸는데 이번엔 제가 마사토로 올리지 않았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흙을 잘 관찰할 수 있도록 제가 마사토로 올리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흙이 마르면, 겉에 흙이 마르면 물을 충분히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제가 길러본 것 중에 이 바질은 제가 매 해년마다 이 세 포트 정도를 이렇게 기르고 있는데요. 정말 그 겨울까지도 저한테 되게 여러 가지로 향기로 또 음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걸로 되게 잘 이용하고 있는 허브 종류 중에 가장 대표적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바질 심기를 이렇게 해봤는데 여러분들 햇빛 잘 드는 곳, 통풍이 잘 되는 곳, 그리고 겉에 흙이 마르면 물을 주는 거, 그 다음에 자라면 꼭 이렇게 순따기를 해주는 거, 이것만 하시면은 여러분들 올 여름 허브와 함께 되게 힐링하는 시간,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허브 키우면서 여러분들 여름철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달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